내가 좋아하지 않냐? 존나 좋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전력 공급 방식 변경으로 객실 안 일부 전등이 소등되며 냉난방 장치가 잠시 정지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열차 이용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동두천역으로 가는 급행열차입니다. 가운데역까지는 모든 역을 정차하고 가운데역 외에는 창동, 도봉산, 회룡, 의정부, 양주, 덕정, 지행, 동두천 중앙, 동두천역으로 가는 급행열차입니다.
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춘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 내리셔서 상봉역까지 가신 후 경춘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Hoegi. Hoegi. The station number is 123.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yeongnijeong line. For those of you taking the train bound for Chuncheon, get off at this station and transfer to the Gyeongchun Line train at Seobong Station. 경희의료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거의 매크로인데?
아, 맞아. 그래, 다음 주 6월 6일 날인가? 6월 6일 날. 6일. 근데 원래 나한테 토요일 날 서울에 사람들이 어떻게 협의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
달립니다.
아니, 내가